에. 여러분!
저기요!
자! 아!
야!
저기요!
아, 저기요!
아, 레전드.
숨 참기 대결?
숨 참기 대결을. 야야, 할 수 있어. 하자, 하자, 하자.
나 이런 거 못해.
해봐, 해봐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니야, 어떻게?
아, 이렇게 해야 돼? 하나.
알아서. 응.
어, 알아서 해?
응. 아, 셋 하면은
근데 이거 뭐, 왜 하는 거야? 재밌어? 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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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하라고 했어. 하나, 하나. 아, 내 손 봐.
응.
그때부터 숨 쉬지 마.
어.
잠깐만.
삼 하면 하는 거야?
응? 응, 삼에 하.
하나, 둘, 셋.
응. 응.
나 잠깐만 전부터 참았어. 다시 해줘.
아, 아니면 소리 낼까 차라리.
이렇게?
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.
응, 아, 그래.
<laughs> 아, 아, 웃겨. 아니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웃겨.
졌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다시 해, 다시.
뭐 할래? 벌칙, 벌칙.
한번 다시. 벌칙 안 정했어. 다시. 이번에 정하고 했, 하자.
벌칙 뭐?
아이스크림 사주기.
나 아이스크림 말고 고기? 근데 숨 하나로 고기까지는 좀.
알았어.
그래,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이요, 여러분. 진 사람 아이스크림 사줘야 돼요. 아, 나 웃으면 질 것 같은데. 다시.
질 것 같다고?
음, 아, 늦게 시작했잖아.
아니, 숫자 쓰는 게 이상해.
<laughs> 아, 그래?
어, 마음대로 이런 식이야.
<laughs> 아, 너가 해.
하나, 둘, 셋.
어...
아.
아!
야!
아, 웃겨. 어떡해.
왜 자꾸 웃어?
졌어. 몰라. 뭔가 웃겨.
아이스크림, 아주, 아이스크림 사줘야 돼.
알아서 그러면 천 원짜리 사줄게. 그것도 아이스크림.
뭐 상관없어. 근데 나는 당연히 배스킨라빈스 사주는 줄 알아.
어, 나도 그거 생각했어.
괜히 자기가 지니까 사줘야지.
음, 돈 없어. 나 돈 없어. 어떡해. <laughs>
어, 너 돈 없다고 했다. 이제 뭐 샀다가 제가 다 사진 찍어서 올릴 거예요.
알았어. 베라 사줄게.
민니가 쇼핑할 때마다 제가 다 어, 사진 찍어서 현장을 포착할 거예요. 알겠습니까?
베라 사줄게. 나는 베라 뭐 먹고 싶어.
나? 너가, 너가 사주는 거.
그 베라 <laughs> 그 냉, 냉동실에 있는 거 있잖아. 그 조그만.
그것도 맛있어.
아니, 그거, 그거 더 싸니까.
그거 더 싸?
몰라. 원래 베라 가면 뭐 먹어요?
나 가야 되네.
야야야, 이거 대답하고 가.
나 이거.
베라 뭐 먹어?
어?
베라 원래 무슨 맛 먹어?
아, 요즘 원래는 레인보우 샤베트 좋아했는데 요즘은 그 뭐지? 어, 그 치즈 있잖아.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인가?
야, 왜 따라해?
여러분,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드시지 마세요. 치사해서 못 먹겠다.
진짜 미연이 따라했어요. 저 그거 좋아해요.
어쩌라고요. 나 가야 돼.
가.
여러분, 오늘, 오늘
빨리 가라. 바이바이. 미연이 간대요, 여러분.
잘 있어요. 간다잉.
잘 가!
잘해. 바이, 여러분.
바이. 미연이 갔어요!
어.
어.